한일 톱텐쇼의 다음 방송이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회차에 대한 기대가 높은 이유는 김다현이 무대에서 보여줄 특별한 퍼포먼스 때문인데요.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바로 나훈아의 명곡 사모를 부를 예정이라는 사실이 선공개 영상으로 밝혀지면서 팬들은 물론이고 음악계 인사들까지도 한껏 들떠있는 상황입니다. 나훈아는 김다현이 이 곡을 선곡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일정을 전면 취소하고 곧바로 방송 현장으로 달려왔다고 하니 이 둘의 만남이 얼마나 인상적일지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하죠. 사실 사모는 한때 많은 유명 가수들이 커버에 도전했지만 짧은 반짝 인기 이후 깊은 인상을 남기지 못하고 아쉬움 속에 잊힌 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훈아는 이 노래를 다시 살려낼 후배를 오랫동안 찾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 그가 김다현이라면 가능할 것 같다며 직접 방송국을 찾아온 사실만 보더라도 김다현에게 보내는 무한한 신뢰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부드럽고도 힘있는 보이스로 곡의 감정선을 완벽히 살렸고 무대 분위기를 순식간에 압도해 버렸습니다. 심지어 나훈아가 눈물을 훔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을 정도라니 15살 소녀가 보여준 놀라운 무대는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운 충격이었나 봅니다. 나훈아가 이 노래를 완벽하게 부른 후배 가수는 처음 봤다. 도대체 사랑을 해본 적도 없을 텐데 어떻게 이런 감정을 끌어낼 수 있느냐고 물을 정도였다고 하니 현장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그 자리에서 기립박수를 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김다현은 하루 이틀 만에 이 곡을 완성한 것이 아니라 작곡자의 의도와 곡 속에 담긴 사연을 이해하기 위해 꼬박 이틀 동안 감정선을 파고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결과 나훈아가 작품에 담아둔 사랑을 잃은 사람의 아픔과 헌신의 정서를 제대로 꿰뚫어 보았고 고작 5일 만에 사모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이처럼 압도적인 무대를 보여준 김다현은 사실 일본 데뷔 콘서트를 앞두고 분주한 일정을 소화 중이라고 합니다. 첫 단독 쇼케이스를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해 200여 명이 넘는 스태프가 동원되었다고 하니 그녀가 어떤 스케일의 무대를 준비하는지 짐작할 만합니다. 특히 무대의 하이라이트로 꼽히는 것은 파워풀하고도 매혹적인 댄스라고 하는데 이를 위해 몇 달 동안 매일같이 연습하며 모든 동작을 완벽하게 맞춰왔다는 전언입니다.
결과적으로 150분에 이르는 콘서트 내내 관객들을 몰입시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있다니, 이쯤 되면 김다현의 프로정신이 얼마나 대단한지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SNS에서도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입니다. 아직 15살밖에 안 된 김다현이 일본 데뷔 무대를 어떻게 장식할지 너무 기대된다. 막춤이 아니라 진짜 프로의 무대를 보여줄 거기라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죠. 일부 열성 팬들은 이 특별한 콘서트를 직접 보기 위해 해외에서 일본으로 날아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그녀는 발라드부터 팝, 그리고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음악 여행을 선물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공연 당일 모든 순간이 치밀하게 계산되고 준비되었다고 하니 아마도 이 쇼케이스는 김다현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런 행보가 김다현의 나이가 고작 15세라는 사실입니다. 해외 진출은 물론이고 본인이 주도한 대규모 쇼케이스까지 이런 도전에 도전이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그녀는 오히려 흔들림 없이 매사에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업계에서는 이 모든 성과는 분명 더 큰 미래를 향한 디딤돌이 될 것이라며 김다현을 호평하고 있죠. 특히 일본 유명 프로그램 탑시 킹 싱어즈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지 팬과 관계자들의 관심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과 일본 주요 방송사에서도 연일 보도를 내놓으며 그 열기를 더하고 있다 보니 김다현을 둘러싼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트로트 업계 관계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녀가 이끌 새로운 트로트 바람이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다. 김다현이 만들어 낼 업적은 일본 시장까지 흔드는데 충분한 잠재력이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는 지난날 그녀가 출연했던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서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 탈락 이후에도 시청자들의 강력한 지지로 다시 본선에 합류하는 등 눈부신 스토리를 써내려갔던 경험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MBC 복면가왕에서 그녀가 보여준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심사위원과 관객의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았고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죠. 비록 결승 직전에 아쉽게 탈락하면서 충격이 컸지만 관객과 심사위원들이 이건 부당하다며 그녀를 다시금 본선 무대에 서게 한 전례 없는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안겼습니다. 김다현은 이런 다양한 경험을 발판 삼아 더욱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한번 불꽃을 태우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이어가는 것이 그녀만의 스타일인 듯합니다.
무엇보다 가족 경영회사와 전문 스태프들이 뒤에서 탄탄하게 지원하고 있어 기획과 실행 단계에서 철저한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그녀의 또 다른 강점이죠. 이처럼 체계적인 서포트를 바탕으로 최고의 음악 경험을 선사한다는 모토 아래 모든 움직임이 계획되고 실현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김다현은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로도 발을 넓혀갈 전망이라고 하니 오직 한국 안에서만 활동하던 시절과는 또 다른 스케일의 무대를 기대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매혹적인 보컬, 세련된 퍼포먼스, 여기에 여유 넘치는 무대 매너가 어우러져 음원 차트에서도 상당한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10대 중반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이미 국제적 수준의 영향력을 갖춘 가수로 성장해가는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앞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설렘을 품게 만듭니다. 더욱이 이런 변화의 바람이 트로트 장르 전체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미칠 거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김다현 같은 젊은 신예들이 기존 트로트의 세련된 느낌과 글로벌 감각을 불어넣으면서 기존 팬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층까지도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나훈아가 자신이 만든 명곡을 살려줄 후배를 그토록 기다려왔듯이 업계에서도 이런 신선한 시도가 트로트의 영역을 한 단계 높여주길 바라는 기대가 큰 겁니다. 나훈아 등 선배 가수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격려 역시 김다현의 활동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들이 쌓아 올린 전설 위에 젊은 감각으로 새롭게 트로트를 재해석해내려는 그녀의 노력이 시너지를 일으킬 때 음악 팬들은 새로운 감동을 경험할 수밖에 없겠지요. 과연 김다현이 앞으로 맞닥뜨릴 난관과 도전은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극복하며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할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듯합니다. 이미 여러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기량을 증명했으니 각종 음악 페스티벌이나 해외 콘서트 무대에서 어떻게 활약할지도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가까운 예로 MBC 복면가왕 무대에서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객석의 폭발적인 반응 덕분에 극적인 컴백을 이룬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는 곧 탁월한 재능과 흔들림 없는 열정이 있다면 기회는 반드시 다시 찾아온다는 사실을 증명해 준 것이죠. 실제로 김다현은 본인의 역량을 신뢰하고 관객들의 지지에 보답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탈락 이후에도 오히려 자신을 더욱 갈고 닦았다 합니다.
그 결과 결승 못지않은 무대를 선보여 관객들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 사건을 계기로 많은 이들은 그녀가 어떤 환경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죠. 결국 김다현에게 있어 이번 한일 톱텐쇼 출연과 일본 데뷔 콘서트는 또 다른 성장의 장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젊은 나이에 화제를 일으키는 기색 가수가 아니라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존재감과 실력을 갖춘 뮤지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셈이죠. 트로트와 K-팝, 그리고 전 세계 음악 팬들을 아우르는 포용력으로 김다현은 자신만의 영역을 점점 넓혀갈 것입니다. 사랑해 본 적 없는 소녀가 왜 이렇게 애절하게 부를 수 있지? 라며 놀랐던 나훈아의 반응에서부터 일본 공연의 준비 과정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행보는 하루하루가 이슈의 연속입니다. 그런 화제성은 물론이고 사실상 대중에게 확실하게 인정받은 재능이라는 측면에서 김다현은 이미 차세대 슈퍼스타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업계 선배들의 조언과 응원, 가족 경영으로 이뤄진 전문팀의 든든한 지원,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다현 본인의 무대에 임하는 각오와 끈기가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아직은 15세 소녀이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나이도 경력도 아닌 진심 어린 노래라는 걸 증명해 보이는 김다현. 일본, 그리고 그 너머 전 세계가 그녀의 목소리에 반응할 날도 멀지 않아 보입니다. 이미 수많은 팬들이 인터넷을 통해 박수를 보내고 실제 공연장을 찾겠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소녀에게 모여드는 열광적인 관심은 그 자체로 시대가 바뀌었음을 시사합니다. 트로트가 어르신들의 전유물이었던 시절은 옛말이 됐고, 이제는 젊고 창의적인 에너지를 가진 아티스트들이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해 전 세계에 알리는 시대가 왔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사모를 다시금 세상의 주목을 받는 명곡으로 재탄생시킨 김다현의 존재감은 더욱 또렷해집니다. 나훈아도 이에 크게 감동의 눈물을 보일 정도라니 어떤 미사여구도 더 이상 필요 없어 보이죠. 그만큼 15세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가 한참 모자랄 정도로 그녀는 이제 더 높은 곳을 바라봐도 될 만큼 성장했습니다. 사랑 앞에 생겨나는 복잡다단한 감정들, 그리고 노래 속에 담긴 인생의 깊이를 스스로 체득하지 못했음에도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건 오로지 진심과 노력으로만 가능하니까요. 앞으로도 김다현은 한국과 일본, 나아가 세계 무대를 마음껏 누비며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낼 것입니다.
혹자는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주인공으로, 또 다른 사람은 아이돌 못지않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하죠. 어느 길을 걷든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분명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고 강렬해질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주 김다현이 선보일 무대가 기대된다 라는 말 하나로도 시청률과 화제성이 폭발해버리는 요즘, 그녀의 이름이 언젠가는 아시아 전역, 아니 전 세계인들에게 익숙해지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일본에서 단독 쇼케이스를 열고 또 나훈아의 곡을 새롭게 깨어나게 만드는 파격적인 무대를 보여주며 이란 이름을 또렷하게 각인시키는 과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겠죠. 그리고 이 여정은 팬들의 열광적인 지지와 업계 선배들의 든든한 응원을 발판 삼아 멈출 줄 모르고 계속될 겁니다. 분명한 건 15살의 어린 가수가 전혀 어리고 미숙해 보이지 않을 만큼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향해 어쩌면 저렇게 연륜 있는 분위기를 낼 수 있지 라며 반문하지만 그 대답은 어쩌면 간단합니다. 노래와 퍼포먼스 하나에 대한 순도 높은 열정, 그리고 하루도 빼놓지 않고 연습에 매진해온 꾸준함 덕분이겠지요. 그 노력이 빛을 발해 김다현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아무도 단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마음속에 새길 준비를 해봅시다. 나훈아와 눈물로써 교감한 무대, 일본 진출을 위한 스펙터클한 쇼케이스, 그리고 MBC 복면가왕을 뒤흔든 역대급 재능까지. 모든 요소가 그녀를 중심으로 맞물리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어떤 전설을 만들어갈지 우리도 함께 그 무대를 지켜보며 환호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미 시작된 그 이야기는 앞으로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의 가슴속에 꾸준히 이어질 테니 말입니다.